여러분, 혹시 광고가 필요하십니까? 바로 이 부분에 20, 30초가량의 광고를 넣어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제작한 광고 영상을 이 오도씨 유튜브 컨텐츠에 넣어드리겠습니다. 저희 단가요? 안 비싸요. 문의 주세요. 아, 저건 왜 저기서 자? 아유, 그래. 아유. 야, 양영은, 양영은.
왜 불러?
아이씨, 깜짝이야, 이씨. 너 얼굴을 왜 야, 너 얼굴을 왜 그따구야?
아, 뭐?
너 지금 얼굴이 되게 지금 발꿈치 같아, 발꿈치. 내 뒤에 있는 달린 거랑. 야, 갑자기 고개 들지 말라고 오빠가 놀래잖아. 아, 깜짝이야, 이씨.
아니, 양씨 집안 DNA가 이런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. 나도 그 DNA 때문에 죽겠거든.
야, 우리 아빠 욕하지 마라.
내 아빠이기도 하거든.
아이씨.
근데 왜 불러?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아, 갑자기 발꿈치를 봐가지고 내가 까먹었네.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우리 동생 선물 사왔지.
선물? 선물? 진짜 리얼? 어디?
짜잔. <laughs>
어머 어머. 어, 오빠 뭐야 이거? 왜 이거 주고 나 때리려고? 웬 선물이야?
왜? 선물 사오면 안 돼? 이거 뭐 반품해 그냥?
아니 아니 아니. 샀으면 끝이지 뭘 반품을 해. 근데 뭐야?
아이, 뭐긴 뭐야. 내 동생 좀 공부하는데 요즘에 힘든 것 같아가지고 내가 공부 편하게 하라고 사왔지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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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패드야?
아니야. 쟤 창피하게 왜 이래. 아, 왜 이렇게 좋아해?
어, 오빠 사랑해. 어, 난 진짜 오빠밖에 없어. 우리 오빠는 진짜 그 빛 그 자체야, 빛.
아니, 아니 그만해. 저 부끄럽게 왜 이래. 아니야.
아, 아니야. 이런 거는 내가 좀 더 찬양을 해줘야 돼.
아, 진짜 아니야. 좀 그만해.
아, 아니야. 아, 그리고 이 역사적인 순간은 영상으로 남겨둬야 돼. 나 찍어줘.
이걸?
그럼 자랑해야지.
아니, 아니, 안 그래도 되는데. 진짜 아니야.
아, 빨리 찍어줘.
아, 그러면, 야, 눈 감고 오픈해, 눈 감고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눈 감고, 눈 감고, 눈 감고, 눈 감고, 눈 감고. <laughs>
자, 그러면 오픈합니다.
자, 찍는다.
궁작작 궁작작 따라다라다라다. 이게 뭐야?
선물! 너 그림 그리거나 뭐 필기할 때 그런 거, 공부할 때 그런 거 필요하잖아. 내가 다이소 갔다 내가 샀지.
그럼 아이패드가 아니야?
야, 내가 아까부터 아니라고 몇 번을 말했냐. 아이패드 아니야. 말했잖아.
근데 왜 찍고 있냐, 너는?
야, 네가 찍으라며. 야, 지금 너무 좋다. 그 어이없는 표정, 그래, 야, 그 표정 너무 좋다. 지금 딱, 야, 지금 딱, 표정 딱, 빡, 딱, 딱, 딱.
아이, 또라이가 진짜! 야, 내가 나이가 몇인데 이런 걸 주냐?
네가 몇 살인데?
오빠, 나 20살 넘었어.
아이씨. 야, 너는 내 눈에는 여전히 아직도 초등학생 같아.
아, 이런 걸 오빠라고 내가 진짜.
그럼 이게 싫으면은 그렇게 실망 안 해도 돼? 내가 다른 것도 지금 주문해 놓은 게 오고 있거든.
뭔데 또?
놀라지 마. 키티 팬티.
아이씨, 꺼져! 누가 키티 팬티를 입어, 내 나이에!
귀엽잖아.
귀엽게는 개뿔. 남친하고 모텔 갔는데 키티 팬티 입고 있으면 기겁하겠다.
동생. 잠깐만. 방금 뭐라고 했어?
응?
어디를 간다고? 모텔?
아니? 뭘? 내가 뭘?
남친하고 어딜 간다며? 모텔.
아니, 내가 그런다는 게 아니고 말이 그렇다는 거지, 말이.
너 잘 들어라. 어? 내가 주는 용돈으로 너 그거 모텔비 결제하고 이러면 진짜 뒤진다, 진짜로. 어? 똑똑히 기억해.
오빠, 내가 모텔비를 왜 내? 그런 건 다 남자가 내잖아.
이 미친년이 이게 진짜로.
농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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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담.
너 진짜로 딱 한 번만 걸려. 한 번만, 두 번도 아니야. 딱 한 번만. 그러면 내가 그놈 딱 잘라버린다. 그냥 거세시킬 거야.
<laughs> 알았어, 오빠.
동생, 손 줘봐, 손.
아이씨, 아, 진짜 똥이다. 매너가 똥이야. 아이씨.
아, 신나. 아유, 신난다. 핸드폰 좀 그만해라, 그냥. 밥이나 먹어, 밥이나.
나 라면 먹을 건데. 오빠 라면 안 먹을 거야?
안 먹어.
진짜 안 먹어?
안 먹어. 나 다이어트 해야 돼.
그래? 그럼 내 거만 물 부을게.
아유, 맘대로 하세요. 나는 운동할 거야. 그러니까 너나 처먹으세요. 돼지 때려, 돼지.
돼지면서. 맛있겠다.
야, 맛있냐?
졸라 맛있어.
한 입만.
아씨, 안 먹는다며. 뭘 한 입만 달래.
한 입만 줘.
오빠, 세상에서 제일 추잡한 게 뭔지 알아? 안 먹는다고 하면서 한 입만 달라는 거야. 아, 그냥 물 부어 먹어, 새 걸로.
아, 그건 너무 많아. 한 입만 먹고 싶은데 그 물 부어서 저기 하면 남기잖아. 아깝지. 한 입만 줘.
싫다고! 됐지?
한 입만.
지금 침 뱉은 걸 먹고 싶다고?
야, 네 DNA가 내 DNA고 네 피가 내 피인데 뭐 어때? 한 입만 줘.
아이씨, 알았어. 그럼 한 입만 먹어. 침 안 닦게 해라.
오케이, 한 입만 먹게, 한 입만. 아, 야, 잘 끓였네? 어? 물 잘 부었다. 간. 한 입만.
이씨. 아, 다 처먹었잖아. 이게 무슨 한 입이야.
나 한 입만 먹었는데?
아, 그냥 새 걸로 먹으라 했잖아.
아, 싫어. 니께 맛있어. 야, 근데 한 입 먹었는데 배부르다.
다 먹었으니까 당연히 배가 부르지, 진짜.
야, 냄새 난다. 빨리 먹고 치워.
아, 오빠가 먹었잖아. 왜 내가 치워? 오빠가 치워.
야, 네 라면인데 왜 내가 치워? 야, 너는 이거 구분을 못하냐? 네가 먹은 라면은 네가 치우고 내가 먹은 라면 내가 치우는 건데 이건 네가 불 부었으니까 네 라면이잖아. 네가 치워 빨리.
아, 열받아 진짜. 나 더 먹을 거야.
야, 잠깐만. 됐고, 라면 먹었더니 커피 마시고 너 나와서 좀 커피나 좀 사와라.
아, 나 배고파. 내가 왜 나가? 오빠가 나가서 사.
야, 커피 사고 오빠 카드 줄 테니까 그걸로 네가 먹고 싶은 거 사고 오면 되잖아.
진짜? 오빠, 나 그러면 엽떡 먹어도 돼?
아, 아무거나 먹어.
치킨도?
아무거나. 네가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드세요.
그러면 나 양념치킨이랑 족발 그렇게 시킨다.
아우, 맘대로 하세요. 먹고 싶은 거 다 먹어.
아싸! 라면 하나 주고 괴기를 먹는구나. 잔칫날이다, 잔칫날. 카드 줘.
아니다. 커피 안 마실래?
왜 갑자기 안 마셔?
네가 좋아하는 꼴을 보니까 아, 갑자기 먹기가 싫어졌다. 꼴보기 싫어. 안 사줄래? 안 먹을래?
야, 이 새끼야!
어!